대 일이면 이기는데
친구 불러와서 여기 트페도 오고.
트페 골카 골카 전멸까지 써줬고요.
하지만 요, 아, 요네, 요네 왔어요. 요네 궁 airborne. 아, 이거 녹아요.
아, 근데 요네가
요네에게 싹쓸이 당합니다. Airborne 두 방으로 위에서 airborne 한 번, 아래에서 한 방. 뭐 할 건데요?
와.
어떻게 할 건데요?
이거 서로 버프 위치 몰라 어디 시작인지? <clears throat>
얘네가 유지력 좀 더 좋을 거야, 바드라서.
오케이, 오케이.
바드 점하고. 얘네 계속 민다, 최대한. 얘네 더 안 밀리려고 그럴 때.
나 지금 늑대 치고 있다.
지금 매 날렸어. 애들,
트페 위쪽으로 무빙 치는데 이거 아마 시야 걸릴 듯?
예, 트페 위쪽 무빙, 여기. 저희 아마 칼부 와드 했을 것 같아요, 느낌상.
예. 예, 칼부 와드 이거 안 걸리게 그냥 돌아서 레드로 가긴 할 건데 카정 오면 그냥 레드 줄게요 이거.
오케이. Bottom,
트페 좀 오래 안 보인다.
어, 여기까지 들어왔어요, 여기까지. 여기에 한 대.
늦게 들어왔는데? 어 여기 와드 지웠음 와드 지웠음.
오케이.
Bottom 위치 안 보이고, 리쉬.
이거 아마 근데 top이 선push라서 웬만하면 안 들어올 거야. 나서스 있어서.
아,
나 그냥 레드 칠게 일단.
이거 미드 살짝살짝 딜교는 해도 되죠, 지금 타이밍에.
어 괜찮음 지금.
어차피 딜교하고 빠질 수 있으니까.
이거 나 약간 육 레벨 찍는다는 마인드로 할게. 다들 천천히 하자 우리.
네.
Bottom 무난해요, 그냥 반반.
미드도 괜찮아요. 그냥 완전 반반 파밍.
오케이. 나 이거, 이거 지금 이제 지금부터 선push 해줘. mid, mid push 해줘.
오케이, 오케이.
나도 삼 푸시 해줄게.
푸시해드릴게요.
나 발개, 발개 리신 여기 맞았다 우리.
푸시, 어, 어, 푸시할게요.
Top이 먼저 올 수 있잖아.
어, 나 가줄게.
봐줄래 이거?
나 바로 갈 수 있어.
저 지금 뛸 수 있는데 바로 뛰어볼까요?
나 실드 한 번만.
일단 뛰는 중.
올려줄 수 있나?
저 안 갈게요, 그냥.
봐본 거 같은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 bottom 안 보이고, 걔 보이고.
리신 풀 있어.
아 리신 노플이, 아 리신, 리신 플 안 쓰고 그냥 죽었어.
에.
이제부터 좀 푸시 계속 하자.
오케이, 오케이.
이 빵제 어차피 아래 동선이라 우리.
나 지금 아래쪽으로 갈 거거든. 푸시해주면 좋긴 해. 이거 아마 리신도 바에게 챙기고 싶어서 올 거야. 나 이거 미드 대놓고 가긴 하거든? 아래로.
조금 이거 그냥 지금 또 빨리 한번 푸시해볼까요?
아 푸시해주면 좋아요. 지금 bottom도 약간 라인 애매하긴 해서.
해볼게요.
근데 아마 웬만하면 줄 거긴 한데 얘네가 나올 수도
나 밀게, 나 밀게, 나
Bottom
있긴 해.
밀게, 나, 나 밀게.
이겨요, bottom 이겨, bottom 이겨.
오케이 오케이. 나 바에게 치는 중이야 지금.
오케이, 쳐도 돼, 쳐도 돼, 쳐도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삼거리 와드 하나 할게.
먹었다 먹었다.
바텀, 리신, 미드 쪽.
리신 미드 아래야. 이거 미드 지금 들교하면 안 돼.
오케이, 빠졌어요, 빠졌어요. 대포 버릴게요, 그러면.
오케이, 바드 안 보여요. 바드 안 보이고. Bottom 빠졌고, 상대.
리신 여기, 리신 여기. 리신 계속 찾아줄게 이거.
네.
이거 그 뒤에 바드 있어요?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리신 텔레브리 치는 중이야.
아, bottom, bottom 뒤 했나 보다.
Top 계속 딜교해도 괜찮아.
아, top 어차피 top 개피야.
Bottom 안 보여. 그냥 빠졌어요.
나 이거 아래 캠프 챙기고 바로 집 갔다가 top 쪽으로 뛰어줄게.
저희 집타임, Bottom 집타임 한번 잡을게요, 그리고.
이거 천천히 밀게, 나 그러면.
아니, 집타임 잡았다, bottom.
나도 집탑, 나도 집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마 타, 탑에 텔 쓸 거.
리신, 리신 bottom, 리신 bottom.
나도 이거 탱크 돌고 top이야.
오케이, 오케이. 뺄 수 있음, 뺄 수 있음, 뺄 수 있음.
빠질 수 있나? bottom 안 나갈 수 있어? 나 이거 지금 파밍하면 좋긴 한데.
아, 절대 안 당해, 절대 안 당해.
탑 노텔이야.
당해 준 적이 없어.
나 이제 리콜. 리콜하고 top 쪽으로 뛸 거야, 나. top 쪽에서 아래로 내리는 무빙 칠게.
예.
탱크 두 개 사야겠다.
나도 핑크 하나 있어.
이거 미드 아래쪽 잡아줄 거야, 위쪽 잡아줄 거야? 이거 bottom은 좀 초반에 파밍할래?
이거 아래쪽 잡아주세요.
아니면 bottom 초반에 파밍하고 top 쪽으로 풀면 좀 편할 것 같기는 해.
예, 예, bottom 그냥 파밍할게요, 이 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이거 트페 빠졌어요. 안 보여요.
얘네 솔룡 타이밍만 조심. 얘네 집 간다. 얘네 다
나 이거 텔 있어.
이거 리신 위쪽으로 돌아야 되긴 해.
이거, 이거 미드 그냥 같이 집탐 잡을게요.
지금 시야 먹어야 돼.
트페 곧육, 트페 곧육.
시, 시야 먹고 가자, 시야.
미드 텔 썼다?
트페 육 직전 텔 탔어요, 미드에. 이거 이번에 육 지켜요, 이번 라인에.
저 미드시 한번 먹을게요.
오케이, 트페 육, 트페 육. 미드 텔 빠졌어요.
이거 트페 공타되면 안 당해주면 좀 좋긴 해.
야, 이거
네, 이번 턴 한 번만 해주시면 진짜 좋아요.
나서스가 Q 파밍한 게 아니라 E 파밍이라 스택 없어, 아예.
오케이, 오케이.
약효가.
미드가 템 뜨면 무조건 좋아서.
아래시야 먹어놨고.
나 캠프 두 캠프 차 더 챙기면은 이제 육 레벨.
오케이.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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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천천히 먹자, 좀 탱크.
오케이, 오케이.
나 이거 그냥 아예 정글 깊숙이 들어가서 와드 박아줄게. 이게 좀 더 편할 것 같다.
어.
나 레드 쪽에 박을게. top은 좀 불편해도 참아줘.
어, 나 괜찮아, 괜찮아.
아니면 형이 여기에다 박아도 괜찮고.
warding 좀 박아줄게.
어, 이거 트페 윗moving, 살짝 윗moving.
오케이, 내 빠질게.
리신도 위쪽이라서 지금 조심하면 좋아.
속을 하나 먹었어.
오케이, 미드 보였어요?
타워도 먹었다.
다시 보였어요?
아, 여기 피, 여기 핑크 저 무리해볼게요.
나 지금 시야 먹으러 갈게.
이거 지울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워도 됨, 지금. 리신 여기 있다.
이,
리신 여기 있어. 보이지, 보이지?
내가 먹을게.
네.
음, 오케이, 오케이.
리신 지금 좀 센 타이밍이야. 척후병에 사거리 두 개라.
오케이. 이거 미드 이번에 푸시
레드
나 이거
돼요.
아마 공갱 한번 볼 것 같아. 발개는 내가 바로 챙길게.
이거 나 봐줄 수 있는데.
저도 이거 살짝 볼 수 있어요, 지금.
약간 애매하긴 해. 나 이거 육 레벨 되긴 하거든.
오케이, 오케이. 트페 칠, 트페 칠.
오케이. 천천히 하자, 천천히. 리신 풀 있어서 레넥톤 풀 없고 그냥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천천히 하자.
오케이. 바드 윗moving이요. 이거 리신이랑 같이 움직여요.
바로 위쪽으로 올라온다.
바드가 같이, 같이 움직인다.
이번에 미드 조심.
미드 조심, 미드 조심. 매 날라가요?
나 위치 들켰고.
네.
정글 들켰고.
저 이번 라인 빼는
나
이거 무조건.
라인이에요. 이거 top 조심 살짝.
이번에 정글 캠프 먹으면 제풀 뜬다.
트페 여기.
이거 top 지금 좀 라인 만들면 좋아.
오케이.
어, 트페, 트페 top moving.
당기는 라인.
어쩔 수 없어. 얼린다, 계속. 내가 살짝 뒤져서
이거 지금 어, top 바드랑 같이 돈다.
여기 다 있다.
나 바로 용 칠게 이러면.
나 집 갔다 올게.
트페 한번 걷었어요.
카르마만 나 봐줄래?
오케이, 볼게요, 볼게요, 볼게요.
살았어, 살았어.
난 용 칠게.
나 집 간 척해, 아, 집, 집 가가지고 좀, 좀 안심할 때 상대방 용 안 먹는 줄 알고.
음.
저도 이거 아래쪽 살짝만 붙을게요.
만약에 싸움하면 바로 빼야 돼. 난 없다. 이거 애쉬궁, 애쉬궁은 아직 없다.
어, 싸움하면 바로 빠질 거야. 웬만하면 용 준다는 생각으로 해, 이거 들키면.
웰, 웰로 간다. 아니, 바드 이쪽이었어. 바드 이쪽에. 내가 핑 찍은
아,
오케이, 먹고 빼면 될 것
게.
무먹이야, 무먹이야, 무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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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먹.
같아요. Good, nice.
나 이제 링,
얘네 좀 전령 빨리 먹으려고 할 것 같아. 이거 시야 위에 잡았거든?
이거 바로 칠 듯? 이거 나오자마자 바로 칠 것 같은데?
우리 전령 싸움 할 거면,
리신 육 레벨인 거 생각하고.
트페 안 보여요.
우리 전령 싸움 어떻게 할 거야?
트페 안 보여요.
우리 전령 싸움하면 줄 거야.
트페 blue? 지금 blue 먹었어요, blue.
바드
바로 이거야.
바드 아래, 바드 아래.
내려왔다.
이거 전령 체크 한번 해볼래, 코테 형이?
나 이거 먹고 있어.
근데 이거 top 주도권 우리가 있어서 쉽게 안 칠 것 같은데?
이거 용 먹는 거 보였어서 바로 칠만은 함.
나 봐줄게.
제가 한번 체크할게요.
내가
근데 바드가 내려왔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이러면은 개꿀이다. 나 일단 이거 매 기다렸다가 시- 메시알 기다리는 거 꺼졌다가 다시 jungling 할게.
트페 이번 턴 선push.
오케이.
아, 나 칠백 원 있는데?
이거 밀고 가.
Push 최대한 따라는 가볼게요, push만.
저 이거 탱크 먹으면 시야 되거든요?
이거 mid 지금 경쟁하면 잡을만해?
어, 탱커 먹고 갔다 와.
네, mid 이거 한 번에 터트릴 만한 해요. 확실하진 않은데.
오케이, 오케이. 시야 없거든요.
Nice. Ward 생겼고, 이제.
어, 이거 트페 윗moving 쳐놓고 안 보여요?
나 집 갔다 올게.
저 이거 Q stack
나
얘 전령.
쌓아 놔볼게요.
테리스, 나 테리스, 나 테리스, 나 테리스.
나 이거 전령 face check 한번 해볼게.
가서 노텔이야.
오케이. 저 그럼 이번에 push? 트페 집 타이밍 잡은 걸 수도 있어.
아, 여기 핑크였네.
집탐 잡고 어디 뛸 수도 있어요, 트페.
blue 먹나 봐.
바로 풀감신부터 사야겠다.
핑크였다, 핑크.
그럼 저 이거 그냥 집탐 잡을게요, 이번에 같이.
<clears throat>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Bottom, 아니, 안, 안 죽겠다.
어, 정화도 있으면 안 되고.
나 안 죽어, 안 죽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저 mid시아로 살짝 갈게요.
이거, 사- 이거 먹고 이거 살짝 오른쪽 봐줄 수 있어?
이거 정글 안쪽에 좀 깊숙하게 박아주면 좀 칼레브리 같은데.
이거, 이거, 이거 저 갈까요?
어, 트페 여기, 트페 여기.
야, 올라간다, 올라간다.
저 멀어요?
나 빠질게.
저 가고 있긴 해요.
이거 우리, 우리, 우리
저 일단 가는 중.
나는
서포트 더 빨라.
이거 천천히 하면 좋긴 해.
하고 있어, 나는 하고 있어.
이거 할만해요.
에, 애쉬궁 조심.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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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올카, 올카 또 사라지거든? 간다, 간다? 간, 다시 간다?
얘 바닥까지.
애쉬궁 조심. 애쉬궁. 애쉬궁 간다.
소식에 있다, 얘.
트페부터 퍼치자. 나이스.
Nice.
역까지 사라져, 여기까지만 더 안 된다. 이거 올라온 김에 이거 전령까지 보던가.
애쉬궁!
들어와도 될 것 같아. 들어와도 될 것 같아.
애쉬궁 없어.
레넥톤 들어와도 돼.
아니, 아니, top 밀어야 돼. 나 스킬 없어.
전령 보자.
저 이거 mid 라인 그럼 push할게요, 지금 이번
top
아, 탑
턴에.
밀어야 돼. 라인 안 좋아.
이거 봐주긴 해야 돼.
여기, 둘.
봐줄게. 이거 안 봐줘도 되겠다?
근데 이거 바드 ward가 없어가지고 저희가 시야 무조건 이겨요.
오케이.
이거 집 끄는, 집 끄는 것 같은데? 아, 아니네. 쫄로 안 가네.
리신 mid.
먹은 듯? 먹은 듯? 먹은 듯?
Nice.
도와드릴게요.
이거 집 눌러도 될 것 같아, 이제 우빈이.
아니야, 이거 top 한번 에반가?
이거, 안- 이거,
Dive?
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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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
이거 시야만 먹을게요.
뭐 없어. 오케이.
바드 지금 이제 아래로, 아래로 내려가고 있어요.
오케이. 상대 윗정글 시야.
나 이제 red 챙기고 다시 bottom으로 갈게. 이거 bottom에 힘 실어주는 게 더 좋나, 지금?
어.
아, bottom 그냥 무난해가지고.
이리 와.
아니면 이거 그냥 top, 그냥 쭉 밀라고 top에 힘 실어줘도 괜찮긴 해.
음.
땅우는 어때?
나는 bottom이 좋다 생각해.
Bottom? 오케이, 오케이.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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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좋아.
그럼 나 이거 리콜 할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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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이즈라서 되게 좋아. 몰아주면.
오케이, 오케이. 나 그러면 캠프하고 <clears throat> bottom 가서 전령으로 밀자, 이거 한 턴.
나이스.
아니면 나, 나서스가 좀 크는 것 같으면 나서스 봐야 돼. 뭐 나서스 스택 없어서 상관없지.
나우스 백 스택이야,
쟤 백십이야, 백십.
나서스 지금
처음에.
스택, 스택
백스택이야.
어, 리신, 리신, 리신 bottom, 리신 bottom.
없어, 스택 없어.
아이고.
나 텔 있어. 텔 닦기 일단.
오케이.
최대한 살아봐.
아, 죽은 거 같은데?
죽은 것 같은데 이거 이런. 어, 될 것 같아. 얘, 얘 노플, 얘 노플, 얘 노플, 얘 노플, 리신 노플이야.
안 돼, 안 돼, 안 돼. 뺄게.
나서스도 뒤에 텔 타긴 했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그냥 좀, 좀 끌어들임, 끌어들임, 끌어들임? 형님, 저 있거든요?
이거 둘 다 노플이야? 둘 다 노플?
나와서 볼게.
오케이, 오케이.
나와서 볼게.
나 이거 top 그냥 나 혼자 먹을게.
아.
오케이, 오케이.
형님, 이거 한번, 아, 근데 빼네?
어, 이거 못
저 궁쿨 돌긴 하는데 이거
잠깐만,
먹었다.
살짝 밑으로 내려가 볼까요?
밀만한데, 이거. 스페가 지금 top 쪽 오긴 한다.
예. 음, 애매하네.
나 봐, 라인 한번 더 밀.
나 돈이 좀 많았다. 애쉬도 좀 많은 타이밍에. 아, 이거 특
트페 타? 트페 탈까요?
네, 트페 타, 이거 트페 top 커버 가는 거예요, 그냥.
형님, 저 타곤산, 타곤산 두 마리 좀.
저 이거 미드 푸시 그냥 빠르게 할게요.
이거 채굴 하셔도 되겠다.
애쉬 노궁이야.
저 올라갈게요, 저도.
아.
그거 조금?
애쉬 노궁이고 지금 용 일 분?
나와서 미드, 나와서 미드, 나와서 미드.
아, 이거 그냥 바드 궁 써서 잡아볼만 했겠다.
잡은 것 같은데?
음, 까비, 까비.
이거 살짝 바꿀래?
까비, 까비.
아이고, 아깝다.
이거 제가 시도해볼 거예요, 까비.
맞았으면 죽었는데.
과감하게, 예, 그냥 이거 안 쫄고 과감하게
이거 애쉬 노플 아니야?
애쉬 노플이야, 애쉬 노플이야, 애쉬 노플, 애쉬
할게요, 이제부터.
내 들켰다. 나 일단 집 가는 척 할게.
노플.
오케이, 형님, 그거 그냥 있어봐요, 푸시.
어, 나, 나 들켰어, 일단, 매로. 집 가는 척 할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모를 것 같은데? 모르잖아.
아니, 아니야. 매 썼어.
나, 나 라인 먹어야 돼. 나 라인 먹어야 돼.
집 가야 돼. 아, 나 집 갈거 그냥.
이거 top, top 시간 너무 많이 버린 것 같은데, 약간?
음.
저 유령무희 떠서 집탐 잡을게요.
라인.
얘 끝난다, 얘.
아, 계속 끊는데, 집탄?
나 이거 봐주지, 계속. 나 이거 집 가야 되는데.
아, 죄송, 죄송, 죄송.
괜찮아, 괜찮아.
아, 이거, 아, 이거, 죄송해요. 이거 충포 팔고 핑화 살걸. 아, 아쉽다.
애쉬 노플.
근데 상대 그 나서스도 많이 버렸어, 시간.
리신 방금 미드에서 음파 날리고 갔어요.
이거 용 십오 초다. 이거 용 차이 준비해줘. 라인 관리하고 다들. 미드 빡 푸시하고.
오케이.
예.
리신 아래에요?
리신 레드 치는 중.
나 용 젠다면 바로 try 할게.
오케이. 온다. 저 꼴 쪽.
나 이거 노, 나 이거
리신 잡고.
어딜
노플이라서 상대방 노릴 듯. 애쉬랑 리신 노플, 애쉬, 리신 여기 있다.
bottom, 미신 bottom.
나 일단 쳤다.
어, 이거,
잘해, 나야 해도.
꺼내서 먹을게.
이거 요네가 먼저 붙을 수 있나?
네네, 지금, 지금 저선 푸시 했어요. 붙는 중.
싸움 봐도 돼.
이거 상대 알긴 하거든요?
이거 바, 바드로 바로 꺾든지, 바드로 바로 꺾, 어,
먹은 것 같아, 먹은 것 같아. 얘네 데리고 왔. 졌다, 졌다.
저 이거 거리 확 좁힐 수 있어서 그냥 바드 같은 거 걸면 제가 붙어볼게요, 무조건, 어거지로.
오케이. 리신. 리신 아래. 리신 삼거리에요, 지금?
이거 시야 없는데 한 번 더 해보실래요?
해봐도 돼요, 이거. 터트릴만 한데?
여기, 여기 봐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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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봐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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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거 나 bottom, bottom 내려갈게, bottom
어,
여기.
내려갈게, 내려갈게, 내려갈게.
저 가는 중, 가는 중.
저 도망갔어요?
싸움 돼, 싸움 돼, 싸움 되게 좋아. 아, 이거 맞았어도 좋았겠다.
약간 애매한데?
한, 한 큐에 녹을까봐 맞으면.
나 올라가.
바드 궁이라서 까비.
아, 그런가?
응, 응. 까비, 까비.
나도 궁이라서 먹힐만 했을 듯? 아쉽긴.
까비, 까비. 괜찮아.
이거 나 top 밀고 싶은데.
특히 이번에 거리 한번 줄 것 같은데, 느낌상.
리신 여기 있어. 밀어도 돼, 밀어도 돼. 저 이거 그냥 바로 용할게요.
아니, 근데 리신.
네, 오케이. 이거 초식이 있기는 해요.
카드 끌어보면 바로 가야
나 근데 초시계다.
네, 초시계까지는 생각하면서.
아, 아, 아.
바드 올라가고.
스펠 뺀다는 마인드로.
바드 올라갔어.
하긴 한다.
바드 올라가.
아, 아, 너무 애매하다.
바드 여기 있다.
아는 눈치인 것 같아요.
들켰다, 들켰다.
네.
정글플 일 분 반 남았고 원딜플 이 분.
오케이.
오케이.
트페 안 보입니다.
예.
스펠 이제 궁 돌았어.
top 왜 이렇게 다 먹어놨고. top 계속 민다.
맞습니다.
top 뛰는 중인데, 코트 형.
아, 나 이거 시야, 아, 오케이. 리신, 리신 위에.
아, 리신까지, 리신.
리신도 온다. 카르마도 붙을래, 이거? 간다?
갈게.
저도 윗무빙 칠게요.
여기 시야, 아, 시야 있긴 해, 시야 있긴 해. 천천히. 스펠도 온다, 이거. 천천히 와야 돼.
저도, 저도 가요.
천천히 갈게. 나 Q 돌려.
이거 리신도 빼고 보는 중.
리신 특패 다 가요.
나서스 높, 나서스.
이거 걸었어요, 일단.
다 잡아줘.
나이스!
리신, 리신.
다 잡았다, 다 잡았다, 이거.
아, 형 가는, 형 가는.
다 잡았다.
나 빠질 수 있어, 빠질 수 있어.
스펠까지 온다, 스펠까지.
코트 형님 살든가, 살아보던가, 코트 형님.
나이스.
코트 형님 살아보던가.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
삼 대 영병 뭐냐고, 우리 팀 존나 잘했다!
나이스!
나이스.
바드 위에?
근데 도망가 있었어?
애쉬 혼자예요. 애쉬 궁 날라간다. 애쉬 혼자?
오케이, 애쉬 공 체크했어요.
애쉬 궁 없고.
이번 턴에 top mid 둘 다 밀면 돼.
아우, 야무지게 드시고 가시죠.
아, 나이스, 나이스.
바드 mid.
리신은 풀, 아, 없구나, 애초에.
Nice 포블. 저 미드 한라인 받은 다음에 저도 집탐 잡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나도 집탐. 용 이 분 삼십 초. 전령 일 분. 이거 bottom 이제 슬슬 한번 올라오든가.
안 들어.
맞은 거, 아, 안 맞았네.
안 맞아.
이거 우리 전령 계속 있자. 웬만하면.
이거 턴 너무 많이 쓰나?
예, 야발.
오케이, 저 집 갔다가 그럼 위쪽으로 붙어볼게요.
모기씨 집 갔다 올래? 이거 와도 없지 않아?
오케이. 와드 다 썼어요. 위에 방금.
top mid 노플이고 원딜이랑 정글은 풀 돌았어.
음.
와,
올리나? 어, 나이스. 잘 피했다.
위험했걸?
바에게 먹을 수 있으면 먹든가. 나 어차피 아래쪽으로 안 내려갈 건데.
근데 좀 위험하긴 해요, 바이기.
야, 전령 바로 하자.
어, 전령 바로 하려고 나 아래쪽 무빙 안 줬어.
오케이.
이어봅시다. 저 궁쿨 돌아요.
나이스 바이기 먹었고.
그냥 나 혼자 쳐도 될 듯, 전령?
이, 이자 붙여야겠다.
어, 나 top 라인 받아볼게.
정글 이 렙 차이, 아, 너무 야무져요.
내 집.
나이스.
애쉬 리콜 눌렀죠?
어, 리콜 눌렀어.
오케이, 왜 시야 좀 먹어야겠다, 아래.
이거 미드 지금 딜교 걸 타임 걸면 안 되죠, 지금.
어, 이제 같다. 나이스.
바드 미야, 바드 미야.
지금 미드 조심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바다 안 보여.
바드, 바드도 집, 집탐인 것 같긴 해요. 와드 다 썼어.
이거 나랑 타워 밀자, 오기식. 나 밀 수 있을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나, 일단은, 나 빠질게, 나도 그러면.
붙어줄게요.
바다 안 보여서.
어, 이거
어, 리신 위에다.
리신 붙어보고 싶은 것
붙어드릴 수 있는데.
조심, 조심, 조심.
같은데? 붙어볼래?
이거 녹여보죠?
근데 조심해야 되는데, 거기?
할게.
거기 조심해야 돼.
터트려보죠, 터트려보죠.
거기 조심해야 된다니까?
이거 위에 다섯이야, 위에 다섯이야.
애쉬도 왔다, 애쉬도 왔다.
거기 조심해야 돼.
이거 인원수 안 봤는데?
아니, 내가 말해준대.
일단 잡았어요.
말했어.
나이스.
나만 버리면 될 것 같은데?
한 번 더,
나 버려,
다 갔다, 다 갔다. 버려, 버려.
한 번 더.
나 버려, 나 버려, 나
버려, 버려, 버려.
아, 오케이, 오케이.
버려.
나 어차피 제압골드 아니라 상관없어.
일, 일 교환, 일, 일 교환 좋아, 일, 일 교환 좋아.
오케이.
어, 뭐야. 까비.
어, 제가 그냥 더 해볼 걸 그랬나요, 이거?
저 힐 있긴 해요.
이거, 봐주실?
보여주나?
나이스.
아, 까비!
어, 야무지긴 했다.
아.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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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이거, 이- 이런 동안 bottom 라인 박혀가지고 이득이야, 우리가.
어, 이제 잘 컸어.
아, 이번 판 좀 최대한 과감하게 해볼게요, 그래도.
<clears throat> 용 오십 초 이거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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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안 졸고.
응.
못 살릴 것 같은데?
와, top 사인이다.
근데 우리,
아, 저거는.
이거 미드 깨자, 미드 깨자.
우리 영혼 물용이라서 저런 거 한 번씩 죽어도
음.
예, 이거 미드 깨고 용 챙기죠?
된다.
일로 왔네.
나, 나 버프질 준비 좀.
나이스. 이대. 여기 왔다.
지금 원딜 top 노플, <clears throat> 원딜 top mid 노플, 원딜 노플이야, 애쉬 노플이야, 풀 박던가, 나이스.
우와!
나이스!
나이스. 여기 뒤에 있다, 여기 뒤에.
이득이 땅우야!
여기 뒤에 봐줘. 봐줘, 봐줘도 돼.
바드 노공이야, 바드 노공이야, 나 뒤에 있어. 해봐도 돼. 나 박는다, 이거?
저 붙는 중, 저도 붙는 중.
어, 봐봐.
음파 내가 맞았어.
천천히, 천천히 줘.
걸렸고. 나이스.
바드까지?
여기, 여기 봐주세요, 여기 봐주세요.
봐드릴게요!
나 못 봐줘.
나이스!
나이스. 아, 뒤에 뒤에.
아, 뭐야! 여기 붙어 있어.
나 warding 있어.
네.
warding 못 받았어. 근데 다, 다, 다 잡은 것 같아, 다 잡은 것 같아.
warding 안 먹혔다. 나이스.
나이스.
약간 nice, nice, nice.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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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아, 이거 선미카엘 가야 되나?
야무지다, 진짜.
근데 이거 two cleanse라 괜찮겠죠, 선미카엘.
용 바로 챙기자, 이거 삼용임, 우리.
미카엘?
레드 먹어라, 땅호야.
응.
오케이.
아, 선미카엘 가야겠다.
아, 레드 내가 먹을게.
오케이, 오케이. 미카엘 좋죠.
어?
어.
쏘리. 진짜 먹을 생각 일도 없었어.
오케이, 오케이. 한 번은 봐줄게.
<laughs>
왕자님이니까.
나 원래 좀 정글러 편히 많이 봐주는 정글러라서.
음.
아, 원딜.
아니, 왕자님 아까 애쉬 솔킬 따긴 했어요. 나 봤어.
한, 한 번, 한 번 넘어가죠, 너그럽게.
아니, 애쉬,
왕자님이니까 한 번만 봐줄게.
애쉬.
아니야, 아니야.
이거
<laughs>
쏘리, 쏘리.
블루까지 주는데 레드까지 이거 들고 있는데 먹는 거 약간 선 넘긴 했어.
이거 전령 안 치겠죠, 상대?
예, 좀,
안 칠 듯? 근데 사실 이제 쳐도 못 먹긴 해.
눈디요.
아, 근데 나 바드 너무 잡고 싶어가지고 풀 썼는데 아깝네.
아, 미드 밀고 가네.
감정적으로 하셨네.
그럼 위쪽으로 시야 잡을게요, 이제.
바드
아니, 혼-
오케이.
보였다.
혼자 no death인 거 너무 괘씸해서.
저, 혹시 저
나 집 갔다 올게.
내가, 어, 아, 이거.
위험한가요?
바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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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게
내가, 내가 봐줄게,
이거
압박 주는 중.
내가
스펠 빠진 거 있어? 스펠 전 방금 빠진 거 있나? 나 못 봤어.
저도 못 봤어요.
나도 못 봤어.
스펠이요? 제 플래시가 빠졌어요.
나이스.
어, 저도 플래시 빠졌어요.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체크 확실하게 하셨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압박 주던가, 압박 주던가, 압박 주던가.
상대 그러면 애쉬 빼고 다 노플이라고 생각해, 그냥.
좀 먹게, 아마.
아니, 상대 애쉬만 노플이라고 생각해.
개꼬지! 까비!
먹었어? 까비.
이거 우리 바론 쪽은 그냥 눈길도 주지 말고 사용으로 굴리자, 사용으로.
나 bottom으로 간다.
오케이, 미, 미드라인 밀어, 미드라인 밀어.
받아, 받아봐, 받아.
레, 레넥이 미드라인 밀어.
오케이.
이거 나서스 다 같이 돌아서 잡든가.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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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어, 리신 뭐야?
나 봐줄 수 있어. 오케이, 다 있다.
나 웬만하면 안 녹아. 어, 미칼 좀 아까운데?
저 붙어드려요?
괜찮아요?
어, bottom, 나 bottom, bottom, 나 bottom.
아, 오케이, 제가 올라갈게요.
약간 이거 미리, 미리 실험해본 거야. 내 반응 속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어, 오늘, 오늘 어때요, 여기님 컨디션?
그런 거 좋아, 그런 거 좋아.
<laughs>
실험 좋아.
바드 여기 있다. 이거 바드 궁으로 먼, <clears throat> 무는 거 조심. 우리 랭 텔 있긴 해.
이거 top 쪽으로 살짝 붙어줄 수 있나? 저 나서스 킬각 보고 싶은데.
이거 잡아도 되긴 해, 솔직히. 나 텔 있어서.
맞긴 한데, 우리 지금 여기 다시 시야 개야 돼. 그러려면.
급하게 하지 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제 우리, 어제 우리 사형이야.
음, 우리 천천히 그냥, 천천히 그냥, 우리 삼 분 시간 벌어.
오케이, 천천히 합류하면 계속.
그냥 개- 대놓고 그냥 두로 누워.
오케이.
아, 이거, 이거 핑크 시야 뚫고 싶은데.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그냥 줘도 돼.
요네 오면 하자.
우리 뭐 할 생각 하지 마, 그냥.
요네가 다 밀고 하자. 요네가, 어, 요네 있을 때 하자. 요네 다 밀고 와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뭐 할 생각 하지 마.
예.
우리 그냥 들어 누워, 그냥. 우리 에이스 침대에 누워있어, 그냥.
오케이, 오케이.
아야, 나 버그 걸렸다.
저 에이스보다 쉬운 스파이긴 해요.
뭐
대포 안 먹어진 버그.
아, 그거는 형, 형 실력이 버그인 거잖아.
거의. 아, 그래? 까비.
실력이 버그네, 리얼.
땅으로 레드 챙기고.
여기 있다.
오케이. 이거, 요, 요- 요네 다 밀면 하자. 요네 쪽을 계속 봐줘. 레넥 보지 말고. 요네 계속 봐줘, 우리.
나 보지 마, 나 보지 마.
그냥.
무조건 요네 봐줘. 요네가 편해야 돼.
나 무조건 저기 있다.
저 리콜? 아니, 이러면은 상대 말고 행로 가야겠다, 바로.
아, 이런 것도 한 번씩 칠만도 한데, 우리 너무 체전이 잘 돼가지고.
오.
아니야, 여기 근데 은근히 와서 시야, 시야 잘 먹고 있어.
아, 어차피 얘네가 좀 압박감 느껴야 돼. 안에, 어, 안에 계속 지어보자.
계속 시야 지우고, 지금 딱 와도 없는 타이밍이긴 해.
지금 바드가, 바드 집 갔다 와야 되는데, 한번 쳐볼래? 다, 내가, 나 미드 밀고 가볼게.
지금 칠래?
어, 나 미드 밀고 가볼게.
아니, 그냥 빨리 해봐.
요네야, 요네 밀어봐. 요네 밀어봐, 빨리. 지금 바드 집 갔,
예.
푸시하고 바로 바로, 바로 붙어봐. 이거 레넥톤도, 레넥톤 그냥 푸시해라. 빡 푸시해라, 레넥을.
나 집 가는 척 한 번 했거든?
리신 여기.
나 집 가는 척 한 번 했어.
쳐보실?
아니, 이거 뺄 거야, 어느 정도 치다가?
내가 모습 보여줄게, 모습 보여줄게, 모습 보여줄게. 이렇게.
이거 치다가 얘네 눈치, 눈치채면 뺄 거야.
어, 내가 이렇게 말해.
약간
오긴 오거든.
눈치 챈 것 같아.
튀긴 했어. 약간 튀긴 했어.
오면 리신 걸 거야. 오면 리신 걸 거야. 리신 걸자, 리신 걸자.
건다, 건다, 건다. 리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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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신. 리신 노플이야, 정글.
뛰었어요. 뛰었어요.
리신 노플, 리신부터, 리신부터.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나이스. 위에,
밑으로 나와도 돼, 나와도
얘 보자, 얘 보자,
위에 레넥으로, 레넥으로,
나와도 돼, 나와도 돼, 나와도 돼,
얘.
레넥으로, 레넥으로.
나와도 돼.
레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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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레넥이래, 레넥이래.
들어와도 돼, 들어와도 돼, 들어와도 돼, 들어와도 돼.
저거 뭐야. 나도 그 걔, 멍멍이.
나우스. 몰아요, 몰아요, 몰아요.
멍멍이, 멍멍이.
야, 건방지, 건방지다, 저거 걔.
이거 잡으면 바로 십삼행이긴 해, 우리 바로, <clears throat> 바로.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나이스, 나이스.
아!
아, 이거 미드로 쏜다, 미드로 쏜다,
가자.
바로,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우리 바로 가자,
미드로 쏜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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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우리 바로 가자.
이거 미드 이 차 나갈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요네가 미드 가, 요네가. 요네 혼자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저, 예, 저 혼자 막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같이 갈게요, 그럼 저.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압박 주는 중, 압박 주는 중.
셋이서 치실 수 있지 않나?
오케이.
어, 되게 잘 쫓아내시네.
오케이, 나이스.
나 이거 애쉬궁에 스틸 당하면 바로 혁 깨물게.
나이스.
아, 이거 제가 전멸로 막아드림, 애쉬궁.
오케이, 좋아요.
오, 애쉬궁!
아, 또 있네. 나 top으로 갈게.
애쉬궁!
나 top 한 라인만.
아!
아니, 나 저번에 애쉬궁으로 바론 스틸 한번 해봤거든.
아, 진짜?
아프다.
리얼로.
이거 top으로 돌리면 안 돼, 살짝?
왼부 걸고. 용 일 분 이십 초?
mid 삼 푸시.
우리 용
mid 삼 푸시 할게요.
무난하게 빨리.
봐야 돼. 우리 용으로 봐야 돼.
응, 용 가자, 용 가자.
bottom 라인 요네 정비하고 가고.
예.
요네 인피 뜨나?
아, 저 인피 뜰 정도로 그렇게 잘 살지 않아가지고.
아, 왜 이렇게 가난하게 살아요?
아, 저, 저, 대체품, 대체품.
아니, 황족 라인인데 왜 이렇게 가난한데?
아, 미드가 무조건 의리에요, 요즘.
근데
맞긴 하지.
아, 왜 프레임 떨어지지?
솔직히 얘 탱 안 돼. 그냥 아, 얘부터 잡아도 된다?
네.
얘가 얘네 용때 목숨 걸 듯?
저 지금 딜 엄청 세요.
오케이. 아, 나 프레임 떨어지지? 버그인가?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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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렉 걸려.
이거 좀 요즘 롤이 그래.
아.
렉 걸리는데 어쩔 수 없어.
아, 나 실수로 가고 있었다. 핑크 박으려다가.
괜찮아.
Not bad.
가골 빠진 거 보여줘서 얘네 지금 콜 나왔거든?
세레모니 나이스. 미카엘까지 써드릴게요, 와서.
세주 포커싱해서 얘네 무조건 싸움 볼라 한다?
저 십육 렙, 미드 삼 렙차, 미드 삼 렙차.
이거 시야 다 먹,
어.
정글만 노플, 정글만.
여기, 여기 와드.
이거 여기 용 안에 시야 없는데 여기 모여보던가. 걸게.
저 무리해봐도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예, 예, 상관없어.
용탐이야. 용 일 분 남았어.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이거, <laughs> 용좀 하자.
나, 나 미드 먼저 푸시할게. 미드 좀만 기다려. 나, 나, 나 원이오기 씨가 봐주고.
저 bottom 라인 안 건드릴게요.
오케이. 너네가 이거 공 와줘야 돼.
이런 건, 이런 건 어때요?
오, 나이스. 그런 거.
노노노노노노.
오케이. 바드 반피.
왜 빠져?
여기, 여기 와드 지금, 여기 와드 두 개 있어. 핑 한번 박아봐.
바드 반피, 바드 반피.
여기 안에 와드 하나 더 있어. 와드 하나 더 있어.
리신 방어 빠졌는데?
여기
애쉬
와도 없는데?
있었는데?
여기.
어, 여기 태, 여기 태, 여기 태.
뭐야? 뭐야, 이거?
뒤에
천천히 보던가.
잡아, 잡아.
볼게, 뒤에 볼게.
이거 봐주세요. 이거 먼저 녹여요.
나서스부터, 나서스부터.
놓고.
Airborne 떴어요.
나, 우리 바닥은 얼었다.
아, 얼었다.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저 버틸 수 있어요.
근데 밀었다.
저 죽노라.
애쉬 노플이야. 바드도 노플.
호텔
나쁘지 않아. 이거 이겨.
애쉬
들어오던가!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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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노플.
따라라라라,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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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열어준다, 열어준다. Thank you.
더 간다, 나.
어, 더 가, 더 가.
트페 노플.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크게, 크게, 크게.
나 몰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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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더 안 가야 돼. 우리 더 안 가야 돼.
그냥 욕 먹죠, 욕 먹죠.
더 안 가야 돼.
안 돼, 보던가.
용, 용, 용.
요네만 솔령하고 우리 미드 밀던가.
우리 미드 가자. 어.
어,
아니야, 이 센 봐줘야겠다.
나서스 안 빠져.
아깝다.
top 갔네.
호텔 형 몸 대주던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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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안 될 것 같아.
뭐야, 뭐야, 리신, 리신, 리신.
이거 안 돼. 이거 몸대도 안 돼. 이거 그냥.
다 웨이브 좀 데리고 오자.
이걸, 이걸 끊든지.
그냥 욕 먹, 욕 먹자.
리신 잘라, <laughs> 리신 잘라라, 그냥.
리신, 리신 쫄 수 있을 것 같은데?
나 쫄 수 있을 것 같고.
리신 쪼는 중이긴 해요.
저 bottom 라인 먹어도 되는 거죠?
니가 어디로 갔어? 나 못 봤어.
그냥 먹어도 돼. 그냥 쭉 푸시하지,
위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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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쪽 바위게 쪽.
없는데.
바위게 먹고 빼자.
어, 뭐야, 얘?
아휴.
어디 갔지? 여기 있네? 모르겠다.
까지 체크해볼게.
이거, 난 요네 뒤봐주고 있을게. 적당히.
아, 이거 바론 버프 붙이면 안 되는데?
저 이거 털고 저도 이건, 이것만 먹고 집 갔다 올게요.
나 이거 먹으면 죽음의 무드.
오케이, 같이 리콜 보면 될 듯.
무대 떠가지고.
바로 먹고 빠지기 전에 딱.
응, 이거 한번?
Bottom 조심, bottom 조심.
리신부터, 리신부터.
오케이.
다가긴 했어요, bottom?
리신
나이스.
다가긴 했어?
잡았고.
레드무비 그냥 찍어보든가.
그,
영화 한 편 찍죠, 저희? 뭐가 좀 많은데요?
살려줘!
애쉬 좀! 오!
세붕이야, 세붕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와!
아!
아유, 요네 개똥챔이네.
정글 풀 돌았고, bottom mid 노플.
이거 왜 위에 셋이야? 왜 위에 셋이야?
나서스는 풀 여부 몰라.
위에, 위에 다 있다, 얘네.
얘네 클리어 별로 안 좋긴 한데.
음.
이거 미드 정면으로 뚫을 거예요?
아니, 나서스 사백육십팔 스택이야.
호태 형님 봐드릴게, 봐드릴게, 봐드릴게.
너무 야무져.
들어가든가, 들어가든가, 들어가든가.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부엉!
미드 보는 게 낫지 않아? 미드 클리어 안 되는데, 얘네 트페 없으면?
네, 이거 저희는 미드 보는 게 낫지 않을까요?
오케이, 오케이,
저희 미드
아, 우리 미드
오케이.
지금 뚫을만한데?
볼게, 어.
얘네 트페 없으면 클리어 안 돼.
저 어차피 동해 번쩍, 서해 번쩍, 뭐야.
요네는 왜 장막 없음?
그러니까요.
이거 바드부터, 바드부터. 바드 잡았어.
나이스.
나 봐줘, 나 봐줘.
바드 잘랐다. 나 뒤 봐줄 수 있어.
저 애쉬 볼게요. 애쉬 잡았어요.
애쉬 노플, 나이스.
뒤 봐줄 수 있어.
나서스 노플이야, 나서스도 노플.
가든가, 가든가.
나이스.
쉴드
끝내자, 끝내자.
끝내자, 끝내자, 끝났다, 끝났다.
주세요.
보여주는가, 요네의 숲, 요네의 숲.
요네수.
무잡, 무잡, 무잡.
하이!
나이스.
나이스.
야, 야, 근데, 야, 근데, 야, 깨달은 거 있어.
뭐.
왜, 왜?
탈론 밴 안 한다, 이제.
<laughs>
요네가 한다, 이제.
오래 밴 한다, 내가 봤을
아,
아, 저 요네
때.
요네면 한다.
원챔입니다. 저 탈론 그런 거 몰라요.
아, 요네수 나이스.
나이스.
아니, 요네의 숲
맞아.
빨리 끝내자, 빨리 끝내자.
뭔데? 유튜브 조회수 백만 간다고, 이거.
나이스.
와, 요네로 캐리해버리기.
와.
캐리 쳐도 되나?
아.
아직 치지 말자.
아, 아직, 아직, 아직.
무섭다, 나.
아, 치지 말죠, 그냥.
무섭다, 나.
무섭길래.
손해 안 보고, 손해 안, 뭐야, 손해 보면서 계속.
Hand on the wheel, got my pistons pumping, all eight hundred horses running. Oh, baby. one twenty-five in the middle of the night, got my engine thundering. Dream machine.